오늘은 이십칠 장에서 이십팔 장을 읽는데요. 사실 어저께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은 오늘 읽을 부분에 붙어야지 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디테일한 우리가 며칠 동안 읽은 그런 내용이라기보다는 지금까지 쭉 읽었었던 구체적인 것들을 summary하는 듯한, 자, 다 잘 들으셨죠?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다 들은 이런 내용 꼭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많이 많이 제가 얘기했죠? 뭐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칠 장이 지금 시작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구체적으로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에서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을 지금 요단 동편에서 하시는 말씀인데, 그러면서 이제 요단강 건너서 들어가면은 에발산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다듬지 않은 어떤 자연석으로 제단을 만들어서 지금 쭉 말한 이런 내용들, 이런 내용들 어떤 구체적인 어떤 노래 같은 걸로겠죠. 그런 걸로 요약을 해서 기록을 해라. 그리고 그 내용들을 후손들에게 꼭 읽힐 수 있도록 돌에다가 새겨라. 아, 이렇게 얘기하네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망하는 거야. 이거예요. 에발산에서의 그 저주를 선포하고, 그 다음에는 그리심산이 있을 것인데 그 그리심산에서는 이것을 다 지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경우 이제 너희들은 그것 자체가 생명이다. 그것이 복이다. 라고 하는 어떤 선언. 제가 늘 강의하면서 말했던 복과 저주. 그렇게 할래? 안 할래? Yes or no? 한, 할래? 그것은 삶이야, 생명이야, 복이야. 그렇지 않아? 정녕 죽으리라. 이제 이런 내용이죠. 네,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금은 결단하는 시간, 도장 찍어! 이제는 사인해! <laughs> 이런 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것을 가시적으로 요단강 건너 들어가면 하나는 에발산, 하나는 그리심산으로 그것을 표시하셨구나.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장에 들어서면은 그리심산과 에발산이라고 하는 하나의 그 표식이 복과 저주였던 것처럼 복과 저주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 복은 좀 분량이 적어요. <laughs> 근데 아, 저주의 부분은 벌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은 엄청나게 무섭고 내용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됩니다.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지독한 저주가 있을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할 때 오는 저주가 얼마나 심한지. 멸망, 저주, 죽음, 심판. 사실 구약 성경의 두 개의 기둥이 복과 저주예요. 하나님에게 붙어 있느냐? 복이다. 하나님에게 끊어졌느냐? 저주다. 이런 내용인데요. 어, 그렇게 복과 저주, 사인해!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